할렐루야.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7장 25절부터 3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루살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말하되 이는 그들이 죽이고자 하는 그 사람이 아니냐. 보라, 드러나게 말하되 그들이 아무 말도 아니하는도다. 당국자들은 이 사람을 참으로 그리스도인 줄 알았는가? 그러나 우리는 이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아노라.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는 어디서 오시는지 아는 자가 없으리라 하는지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시며 외쳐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알고 내가 어디서 온 것도 알거니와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니라. 나를 보내신 이는 참되시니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나 나는 아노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났고 그가 나를 보내셨음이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를 잡고자 하나 손을 대는 자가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 행하실 표적이 이 사람이 행한 것보다 더 많으리야 하니, 예수에 대하여 무리가 수군거리는 것이 바리새인들에게 들린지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를 잡으려고 아랫사람들을 보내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하시니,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눌 말씀의 제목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 예수님을 믿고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반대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온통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의 관심이 예수님께 쏠려 있었습니다. 심지어 사람들의 수군거리는 소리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귀에까지 들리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마음이 예수님께로 기울여지는 것을 보면서 하인들을 보내어 예수님을 잡아오라고 명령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인들이 예수님께 나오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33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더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얼마 후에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께로 돌아갈 그때가 다가오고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고난을 받고 이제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여 하나님의 자리로, 다시 본래의 자리로 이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34절에 너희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러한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35절과 36절인데요. 이에 유대인들이 서로 묻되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우리가 그를 만나지 못하리요? 헬라인 중에 흩어져 사는 자들에게로 가서 헬라인을 가르칠 터인가? 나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터이요 나의 있는 곳에 오지도 못하리라 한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니라. 예수님은 처음부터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또 앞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인생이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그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자신의 고향을 떠나서 다른 곳에 가서 사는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나그네라 그렇게 말하고요. 우리말로는 길손이라고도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그러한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길거리에 나가서 잠시만 서 있어도요, 수없이 왔다 갔다 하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나름대로 자기의 길을 찾아 가고 있지만 그들이 어디로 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인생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잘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기를요, 사람은 한번 났다가 죽는 것이 정해진 뜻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근거는 창세기 3장 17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라고 하는 말씀에서 비롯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서 이 땅에서 천년만년 영원토록 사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죽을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나그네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후회하지 않는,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때 세월을 아끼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가 죽음을 맞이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자신의 임종을 앞에 두고 아들 솔로몬을 불러다가 이렇게 유언을 했어요. 열왕기상 2장 2절부터 3절입니다. 내가 이제 세상 모든 사람들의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가는 그 길, 자신도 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인생의 여정이 나그네와 같이 짧은 길임을 알고 있었고요. 이제 그때가 임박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기자는 13장 14절에서 잠시 머물다 가는 이 세상에는 우리를 위한 영원한 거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꽃이 피는 봄이 오고 또 여름이 오고 또 가을이 오고 그 다음에는 겨울이 오듯이 우리의 인생도 봄과 같이 피었다가 겨울이 되면 이제 지게 되는 생을 마감하는 날이 반드시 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성령 충만함으로 때를 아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영광 돌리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이고요. 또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실 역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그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인생은 돌아가는 인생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것처럼 우리는 돌아갈 곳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되돌아가는 인생입니다. 흙으로 와서 흙으로 가는 인생이죠. 그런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로 갑니다. 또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게 돼요. 그리고 마지막 때에 다시 새로운 몸으로, 영광스러운 몸으로 영육이 부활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썩어질 육체를 위하여 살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자신의 죽음을 가리켜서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가 내게 주어진 그냥 흘러가는 시간이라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면서 오늘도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또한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역사하심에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땅의 것에 집착하지 말고 썩어질 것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분명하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또 이 땅에서 살게 하시고 또 마지막에 주님 부르시면 주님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줄 압니다. 나그네와 같은 인생이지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썩어질 육체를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보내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의 품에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썩어질 것, 이 땅의 것에 집착하지 아니하고 오늘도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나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정말 늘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소망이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돌아가야 할 본향이 있는데 하나님 후회하지 않고 기쁨으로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믿음의 삶, 주님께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